안녕하세요, 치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무도장 30단계에 이어서 도전 모드를 이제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목표는 8단계까지 깨는 게 목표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10단계까지 깨려고 노력 중입니다. 우선 1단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셨듯이 저희 지금 상태, 캐릭터 상태가 막 맞으면서 다 버텨내고 막 힐이 있고 이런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제 B나 그 소환수를 무조건 그 몬스터와 저의 본진이 반대쪽으로 보내주거나 아니면 이제 90도 방향, 저희 쪽으로 오지 않는, 맹격 황룡파가 오지 않는 쪽으로 꼭 그쪽으로 주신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확률을 높이는 길입니다. 그리고 2단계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스펙이면 그래도 충분히 잡아내기 쉬운 상태고요. 그러니까 1단계에서 많이 좀 저도 실패를 많이 했거든요. 1단계에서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단계는 편하게 가시고, 근데 이 3단계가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잘 깨지는 화면이에요. 근데 이게 거의 한 6시, 12시 이렇게 빙벽 같은 거 좀 치기 애매한 거 그런 상태로 나올 때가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정도 거리만 유지해주고 싸우면은 무난합니다. 하지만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소환수 소환해놓고 이제 다문으로 그냥 거리 잘 재면서 싸우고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다문이 죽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좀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저런 경우에는 잘 조심해서 <laughs> 잡으셔야 되고, 일단 4단계 여기는 저 뇌룡 있잖아요. 뇌룡이 굉장히 강력해요, 진짜. 조합을 갖추고 뭐든 간에 진짜 그 뇌룡 스킬 제대로 맞으면은 다 즉사예요, 거의. 그리고 백안귀가 이게 범위가 굉장히 길어요. 저 다문부 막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스턴까지 걸리니까 진짜 저항을 최대한 둘르긴 둘러줘야 돼요.
요즘 뭐 태왕 셋이나 뭐 공명 셋 이런 거 싸니까 마저 위주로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수호궁수 있잖아요. 얘를 꼭 살려서 계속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제 비나 그 소환 지인 같은 경우로 반사로 해서 할 때는 어떨 때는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어떤 판은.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수호궁수로 딜을 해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고요. 그래서 초가 아예 넘어가가지고 그냥 못 깨고 넘어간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버그인 것 같은데 딜이 아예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거의. 4단계도 조심해서 이렇게 가셨으면 5단계는 뭐 저희 정도의 지금 스펙이시면은 5단계는 쉬워요. 근데 5단계도 뭐 힘들다 싶으면 이제 빙벽 쳐가지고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는 뭐 호응동자가 점프하니까 그게 문제거든요. 근데 이렇게 소환수 하나 잘 던져주고 있어도 그냥 잡히는 정도예요. 6단계인데 지금 B 있는 위치 있잖아요. 거기에 철괴리랑 뭐 이렇게 지국천왕이랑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진짜 컨트롤 빨리 하시면은 잡히긴 잡히는데, 그럴 때 이제 각세스나 강난다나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 저희가 비싼 비용 드릴 수 있는 그런 디버퍼 애들 있잖아요. 코끼리라든지 아니면 부동명왕 이런 거, 그런 거 너무 비싸니까 그런 거 말고 이제 강난다나 각세스가 있으면은 아까 같은 상황에서 좀 유리하시죠. 여기는 뭐 거리 잘 재고 소환수 잘 던져주면은 애들이 흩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또 마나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깨야 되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여기는 뭐 최대한 신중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그리고 철괴리가 생각보다 이제 사거리가 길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해 주시고 계속 이제 마나 좀 아껴가면서 이제 7단계를 준비하시는 단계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무난해요. 근데 7단계가 여기가 지금 저희 스펙으로는 딜 찍누가 안 되고 딜이 부족하거든요. 뭐 강난다나 각세스 있어도 힘들어요 여기는. 워낙 애들이 엄청 단단해요 여기. 그러니까 저희 같은 스펙에선 빙벽이 무조건 필수고, 그러니까 저희 강난다가 밴이 안 당하는 그때는 그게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애들이 좀 느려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디버퍼 10%까지 더 추가로 먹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정도 스펙이신 분들이면 각성 난드대비 그리고 각성 세스노카미 그 두 개는 도전 모드를 위해서 꼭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수월해져요. 최대한 이렇게 사거리 안 닿는 선에서 빙벽을 치시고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비 던져놓고 하면요, 거의 한 10에 8번은 그냥 못 깨요. 저 같은 경우는. 7단계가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8단계보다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저희 이 정도 스펙이면 좀 그렇습니다. 8단계도 방법 없어요. 뭐 야차 같은 경우 있어가지고 막 돌려가면서 잡는 경우 아니면 이상 무조건 빙벽입니다. 저도 빙벽을 사실 잘 못 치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빙벽이 풀릴까봐 이제 막 떨리잖아요. 그래서 딜도 못 넣겠어요. 근데 이것만 깨면 이제 전직한다는 그런 기쁨이 뒤에 있으니까. 여기 이 상태 만들었는데도 못 깼을 때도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최대한 빙벽 딱 쳐놓고 디버퍼 짝짝 써주고 <laughs> 그리고 나서 딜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다문부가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럼 이제 사거리가 또 닿아요. 그랬을 때는 다문부를 클릭하고 저희 쪽에 용병 한 명을 시프트를 누른, 그러니까 다문부를 누른 상태에서, 그러니까 둘 다 그냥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아무것도 클릭 안 하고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다문부 클릭, 그리고 우리 편 용병 한 명 클릭 한 다음에 이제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안 하면은 이제 다문부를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소환되는 그 수호부나 신수부 같은 거, 그리고 다문부나 뭐 천왕부 있잖아요. 걔네들은 그런 식으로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어우, 저 다문들이 살아있네요. 여기 봐요. 지금은 이제 빙벽 치기 좋은 위치였죠. 근데 이번에는 6시, 12시 같은 경우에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런 상태였으면 그냥 원래 포기하는 판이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빙벽을 그냥 길게 계속 쳐요.
그리고 애들 뒤로 저쪽으로 빼주고, 그리고 빙벽을 이렇게 계속 쳐야죠. 그러니까 6시, 12시 같은 경우는 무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12시일 때는 거의 무조건, 저희가 12시에 있을 때는 무조건 그냥 못 깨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모아주시고 나서 이제 딜을 넣어주시면 이제 잡습니다. 아, 저 그 반사하는 게 진짜 너무 스트레스네요. 사실 도전 모드 이거 하는 거 그냥 2차전직은 한 7단계까지만 깨도 그냥 되는 거였으면 진짜 얼마나 좋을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거리 닫고 있는데 뒤로 빼주고, 그리고 빙벽 쳐주고. 근데 이게 또 다문부를 못 쓰니까 다문 마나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다문 마나가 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난다나 각쎄스 같은 게 없으면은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주박도 강주박을 쓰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뭐 코끼리 같은, 그리고 복명주작 이런 거 없으니까 최대한 강난다 각쎄스 정도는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어렵죠. <laughs> 그러니까 빙벽만 좀 제대로 딱딱 칠 수 있으면은 진짜 더 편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저스펙이잖아요. 근데 요즘 뭐 장수로만으로도 막 깨시는 분들 있고 사천왕 없어도 깨시는 분들 있고 막 이런데, 그분들은 특별한 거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6시, 12시도 깨긴 깨져요. 빙벽을 잘 치면. 그리고 9단계는 얘네도 사거리 기니까 백명구명 같은 경우 좀 무서워요. 그러니까 허벤져스 광목으로 그냥 도전모드 깰 때 9단계 그냥 너무 쉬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약간 내 딜이 부족한 상태다. 그러니까 딜이 부족하다는 건 추가 디버퍼가 없고 조합이 안 맞춰진 상태? 이런 걸 의미하는데, 이런 애들로는 진짜 9단계도 좀 쉽진 않아요. 얘네들이 좀 무서운 경우는 <laughs> 이 계정 하면서 이제 처음 알았고.
그 다문부 최대한 살아있을 때 이렇게 딜 넣어주셔야지 잡을 수 있어요. 진짜 혼간지는 앞으로도 추가 컨텐츠 같은 거 나올 때 진짜 무조건 필요할 것 같아요. 대망의 10단계인데 여기도 빙벽 진짜 잘 쳐야 돼요. 왜냐면 원한신이 4마리잖아요. 근데 그 실제 원한신보다 좀 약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얘네가 흩어지면 진짜 잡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문부 또 쓰면은 다문으로 때리면 다문부가 좀 맞고, 그리고 원한신이 다문부를 또 때리거든요. 그럼 또 이제 저 스킬이 또 범위가 은근히 넓더라고요. 원한신 쓰는 거. 그러면 이제 딜도 얼마 넣지 못하고 그냥 끝나버릴 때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가둬놓은 다음에 그냥 반사 딜로 그냥 진짜 잡는 경우, 어차피 깨는 거니까 그게 진짜 최선인 것 같았어요, 제가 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딱 가둬놓은 상태로 계속 혼간지랑 다문 B랑 계속 소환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잡히죠. 근데 이때도 요거 소환하면서 얘네가 또 한 번 변신을 하잖아요. 시간초 안에 못 잡을까봐 되게 쫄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근데 다문 B만 있었을 때는 이거 잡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혼간지가 레벨이 200도 안 되는 상태인데, 근데 240 몇짜리 그 혼간지로 잡았을 때는 다른 계정이거든요. 근데 걔를 잡았을 때는 좀 진짜 이게 잡히는 속도가 좀 빨랐어요. 혼간지에 대한 그 공식을 까먹어서 제가. <laughs> 그래도 진짜 이렇게 빙벽만 딱 잘 잡고 계속 반사딜 넣어주면은 잡힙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혈투의 전장도 이제 계정 가지고 다 도전을 할 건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은 새벽인데 아내가 자다 깼네요. 저를 좀 한심하게 지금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 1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결혼도 하고 이제 애기도 생기고 이제 2월 말에 아들이 나와요. 아직 실감은 솔직히 안 나고. 근데 제가 이거 얘기하는 것까지 듣는 분이 계실까요, 이게? <laughs> 아, 드디어 깼습니다. 저 스펙으로 깼어요, 이제. 근데 페르난도가 지금 이스나 마나였어요. 쟤는 그 문기부 같은 거 껴서 서양 총수총 껴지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